그리고 이 집 더 이상 못 삽니다. 저 여기서 이사 갈 겁니다. 이사 가는데 이 집을 누가 살까요? 이 시골 지역인데 절대 안 삽니다. 내놔도 누가 사지도 않을 겁니다. 그럼 국가에서 재난지역을 하면은 이 위험하니까 산사태도 있고 물 폭발되니까 국가에서 집을 매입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이게 한 가지.
계약이라는 게 아까 박은석 부의장하고 한 이야기가 마을을 딱 그 평지 구조를 갖고 있으니까 여기 흙이 있으니까 높여갖고
그만 빨아줘야 되나요?
딱 주택을
아니, 돈이 더 들어가 버려. 성토비가 얼마나 많이 들어가겠어. 이게 차라리 여기를 이주가 가능하면 이주 시켜버리는 거야. 돈에서 매입해 돈 위주로 뭐 이렇게 바꾸기 깜빡하니 매각을 하든지 땅으로 매각을 하든지 이렇게 하더라도 결국은 언젠가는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.
요 마을은요, 요 마을하고 저쪽 윗마을하고 요 이장 한 분이하고 한 분입니다.
다는 않더라도.
이게 어찌 보면 이주를 해서 저 마을로 합쳐놓으면 농사 짓는 데 별 문제가 없어요. 어찌 보면 이장님도 한 분이고 마을 사람도 같이 행동하는.
다는 아니더라도 진짜 매년 반복되는 집은 그것도 검토를 해봐라. 돈이 아니면 된다고 해도. 그 양반이
말씀드렸어요. 이 방도 지금 이렇게 깎아져 있는 그 부분가 실질적으로 정비를 생각하는
인원이 많아서 그랬나?
네. 혹시라도 다시 말할 기회가 생기시면 꼭 한번 더 그렇게 말씀하십시오.
여기 벽지가 아니라 지금 뭐 페인트.
네. 이건 벽지입니다.
뜯어내야 할 것 같은데.
네, 이제 다 해야지. 일단.